어제 그러니까 22년 7월 9일 매정리에서는 이장선거가 있었습니다. 전 이장님이신 우리 교회 장로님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셨습니다. 봉사하는 선한 마음이 넘쳐 참으로 동민들을 편하게 잘 거두어 주셨는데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아침 10시에 모두 모여 마을 총무의 결산보고를 받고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이장 후보자 추천을 받았습니다. 두 분이 추천을 받으셨습니다. 동네 어른들께서는 한 분이 양보를 하면 더 좋은데 후보 단일화가 안 된다면 선거를 하자고 하셨습니다. 두 분이서 따로 나가서 의논을 한번 해보라고 하셨고 중재자 한 분도 따라 나가셨습니다. 같은 동네에서 사는데 작은 경쟁을 하면서 감정 상할 일이라도 생길까봐 미리 마음을 써주시는 거였어요. 세 분이 잠시 나가서 이야기를 하고 들어오셔서 선거를 하자고 하셨습니다. 바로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고 그 중에 연장자를 위원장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선거관리위원들의 중지를 모아 선거관리법을 발표하고 경로당 방 하나를 투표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후보님의 공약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 분은 심부름을 잘 하시겠다고 하셨고 또 한 분은 커다란 공약을 말씀하셨습니다. 기표소를 가림막으로 가리고 투표함을 놓고 위원 한 분이 감시를 하셨습니다. 입장을 하면 다른 위원께서 명단을 확인하고 내일은 옆에 사인을 하시면 위원장님께서 기표지를 내어주십니다. 기표지에는 선거관리위원장님의 사인이 들어있었습니다. 기표하고 접어서 투표함에 넣고 나오면 됩니다. 지난번 대선에서 투표한 것과 같은 등급의 감시와 보안이 지켜집니다. 정말입니다. 한짐 의심스러운 사고도 없이 아주 훌륭하게 치러진 선거였습니다. 며칠 전 뜬금없이 반장이 네 동네 일 하나 더 맡아볼래 하고 물었습니다. 저는 농담인 줄 알았고 싫어, 경로당 총무도 내놓을 참인데 라고 말했습니다. 이장을 맡으면 시골생활 줄기로 산골마을 골매에 들어온 저의 목표가 여지없이 깨어지는 거였기 때문에 농담이라도 극구 사양을 했습니다. 선거 뒤에 들리는 말로는 반장회의에서 저를 다음 이장으로 정하고 내 친구가 설득하는 역할을 맡았었나 봐요.
그런데 설득한답시고 딱 한 번 냅다 말하고는 싫다니까 금방 포기하더군요. <laughs> 매정리에서 제 마음을 제일 잘 아는 친구라서 그랬을 겁니다. 고마운 친구예요. 선뜻 추천을 받아들인 두 분 후보님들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두 분 다 저희 교회 장로님과 집사님이세요. 장로님이 당선되셨습니다. 우연히 저와 두 이장 후보가 모두 동갑내기들이었습니다. 좋으신 분들이 후보였고 그 중에 한 분이 뽑혔으니 앞으로 임기 동안 잘 하실 것이고 행복한 매정리가 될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마을 이장 반장들이 준비하신 음식들을 흥겨운 마음으로 배 터지게 먹고 느지막이 헤어졌습니다.
주시고 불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하는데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우리 매정리 만세, 만만세.
저를 여태까지 여기 제가 여기 온 지가 원래 새로 원래 고향 여기입니다만은 객지에 나갔다가 들어온 지가 한 원래 14년 만입니다. 그동안 저를 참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 고마운 보답을 이제 참 늦게나마 70이 넘어서 지금 봉사할 기회는 이때다 이런 생각이 참 간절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학교 안 가고 좋거든. 중학교 3학년. 나는 왜 코로나가 걸리? 왜? 학교 안 가고 좋다는 그래서 일주일 걸렸어.
안경장 예쁘네.